네, 그러면 스킬 사용 장면 좀 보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데 렌의 스킬은 지금 저 빨간색으로 나오는 저게 이제 주력기입니다. 매화검이라고 불리는 주력기고요. 그 다음에 보면 가끔씩 검은색 계열의 스킬들이 이렇게 추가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요게 이제 망혼검이라고 하는 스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큰 카테고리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주력기인 매화검은 키다운 주력기입니다. 키다운 이동할 수 있는 주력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다들 메이플 잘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쉽고 편한 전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매화검 스킬을 사용하다 보면 망혼검 스킬 중에서 지금 적혀 있는 것처럼 본초라고 하는 스킬이 자동으로 발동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매화검을 통해서 키다운을 통해서 꾹 이렇게 전투를 하다 보면 본초 스킬이 효과를 내면서 추가적인 어떤 데미지를 주는, 이게 렌의 전투의 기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딱 보기에도 사실 매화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플하게 사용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느끼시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망혼검 본초 이렇게 말씀을 이게 두 개를 주셨는데 그럼 이 두 가지 스킬로 전반적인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건가요? 전투가?
네, 이제 여기에 또 하나 더 얹을 게 있는데 이제 망혼검 절기라고 하는 스킬입니다. 이게 매화검을 사용하다 보면 일정 주기마다 이 망혼검 절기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,
요거는 이름 그대로 필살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강력한 기술이라서 일정 주기마다 주력기를 대체해서 이렇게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, 네, 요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어휴. 야, 이거 설명을 좀 열심히 해주셨는데 중간중간에 나왔던 몇 개의 임팩트 때문에 약간 <laughs> 진솔하게 속에서 나오는 그런 샤우팅들이 나왔는데, 그러니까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매화검과 망혼검 본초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망혼검 절기가 더해지면서 더 강력한 공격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 말씀을 주신 거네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싸우고요. 요걸 이제 전체적으로 사냥터랑 보스에서 어떤 그림인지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아, 그러네요.
네, 요게 이제 사냥터에서 전투하는 모습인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렇게 주력기 쭉 누르면서 이동하시면은 이렇게 알아서 적들이 이렇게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고요. 보스 전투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보스 전투 쪽은 보시는 것처럼 뭐 하다 보면
어휴.
뭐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복잡해 <laughs> 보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보시면은 실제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동 발동 효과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저렇게 좀 복잡해 보이지 실제로 해보시면 굉장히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직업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딱 봐도 스킬이 굉장히 화려해 보이잖아요, 그렇죠? 그런데도 쉽게 쓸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해줬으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지켜보시면서 놀라움을 느끼신 것 같은데, 아, 2년 반 만에 나왔다는 말씀을 주셨는데, 아, 신규 직업 기대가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장면만 봐도.
네, 컨셉적인 거, 뭐 이벤트적인 거, 스킬, 메커니즘 전부 다 다른 거 고민 안 하고 용사님들이 원하는 게 뭔지만 고민해서 그거에 대한 해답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.
재미있게 즐겨주십시오. 재미있게 즐겨주시고 네, 2년 반 만에 나온 신규 직업인 만큼 정말 많은 용사님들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